안녕하세요, 리얼입니다. 오늘은 액세서리 만들 때 꼭 알아야 하는 기본 도구의 사용법과 여러 재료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고 키링까지 만들어 볼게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액세서리 만들 때 꼭 필요한 도구들이에요. 니퍼는 와이어나 구핀, 티핀을 자를 때 주로 사용해요. 안쪽에 날카로운 면이 있어 단단한 재료를 자르기 좋아요. 저는 보통 이런 저렴한 니퍼를 자주 사용하고 세밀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끝이 날카로운 니퍼를 사용해요. 구자마리 집게는 구핀이나 티핀의 끝을 동그랗게 말아주는 도구예요. 집게 날의 한쪽은 원통형이고 반대쪽은 원통을 감쌀 수 있게 홈이 파여 와이어나 핀을 동그란 모양으로 구부릴 수 있어요. 롱 노즈는 가장 자주 사용하는 도구 중 하나예요. 뾰족한 끝으로 재료를 잡고 벌릴 때 자주 사용해요. 특히 오링 반지와 함께 사용하면 오링을 쉽게 벌리고 닫을 수 있어요. 오링 반지는 중간에 홈이 파여 오링을 끼우고 벌릴 때 사용해요. 홈의 폭이 달라서 두꺼운 오링부터 얇은 오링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도구들은 저렴한 것과 좀 비싼 것이 있는데 많은 차이는 없고 비싼 도구들이 좀 더 섬세한 느낌이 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렴한 도구들이 더 튼튼하고 막 써도 부담이 없어서 손이 더 자주 가요. 부재료들은 인터넷 쇼핑몰이나 동대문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자주 사용하는 기본 재료를 살펴볼까요? 티핀은 기다란 핀의 한쪽 끝에 구슬을 막을 수 있게 된 부자재예요. 핀의 길이가 긴 것부터 짧은 것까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구입하신 핀의 길이가 길면 니퍼로 잘라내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좀 긴 핀을 선호한답니다. 구슬을 끼우고 위쪽 남은 핀을 구자마리 집게로 말아주세요. 구슬을 펜던트 느낌이 나게 마무리로 달아줄 수 있어요. 구핀은 핀의 한쪽 끝이 말아져 나온 부자재예요. 티핀과 마찬가지로 길이가 다양하고 구슬을 끼워 사용한답니다. 역시 길이가 길면 니퍼로 잘라 사용하시면 돼요. 구자마리로 남은 핀을 말아주세요. 구슬을 길게 연결하거나 체인 사이에 넣어 사용할 수 있어요. 오링은 펜던트나 체인 등을 연결해주는 재료예요. 다양한 두께와 크기가 있어 만들 액세서리의 design에 맞춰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오링을 구입하실 때는 사이즈가 적혀 있는데 보통 오링의 굵기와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롱 노즈와 오링 반지를 사용해 벌리고 체인이나 참 등을 걸어준 후 닫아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된답니다.
이제 키링을 만들어 볼까요? 헤마타이트 원석에 구핀을 끼우세요. 핀이 길 경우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른 후 구자마리로 끝을 집어 한 바퀴 돌려주세요. 끝에서 반대쪽으로 살짝 집게를 움직여주시면 말아놓은 부분이 중간으로 가며 더 예쁘게 마무리돼요. 구자로 말아놓은 헤마타이트 원석을 쭉 이어주세요. 말아놓은 구자 부분을 롱 노즈로 벌리고 다른 원석을 끼운 후 닫아주세요. 멀광석은 T핀을 끼우고 끝을 구자마리로 말아주세요. 헤마타이트의 끝에 연결해 마무리해주세요. 니퍼로 체인을 원하는 길이로 잘라주세요. 저는 칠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로 잘랐어요. T핀에 메탈 비즈를 끼우고 파괴석을 끼운 후 구자마리로 끝을 말아주세요. 원석을 하나만 끼워도 좋지만 저처럼 작은 구슬을 같이 끼우거나 비드 캡을 끼워주면 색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사 센티미터 체인에 연결해주세요. 칠 센티미터 체인에는 고양이 펜던트를 달아줄게요. 오링을 벌리고 체인 끝에 연결한 후 펜던트도 연결하고 닫아주세요. 키링의 구슬 장식과 체인을 오링으로 걸어주세요. 포인트가 되는 큰 펜던트는 오링으로 직접 키링에 연결해주세요. 좀 밋밋한 것 같아서 키링의 리본을 살짝 묶어주었어요. 키링 완성! 오링과 T핀, 구핀을 다 사용해 키링을 만들어 봤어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